신안 자연산 민어입니다. 지금 민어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가격대가 엄청나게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. 오 킬로그램대 반마리도 판매하고 있고요. 정말 싱싱하고 맛이 좋습니다. 지금이 민어철이다 보니까 민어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민어 가격 보이시죠? 정말 저렴합니다. 그리고 어, 자랭이병어입니다. 자랭이병어 대사이즈고요. 자랭이병어는 뼈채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랭이병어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. 병어를 꼭 드셔보시고요. 그리고 한 상자에 사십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. 어, 가장 인기가 좋은 사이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. 사시미 병어, 가장 인기가 좋은 사시미 병어고요. 그리고 삼시미 병어는 제수용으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수용 병어 원하신 분들은 삼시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고요. 어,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목포 먹갈치입니다. 목포 먹갈치가 굉장히 싱싱하고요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목포 먹갈치여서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. 정말 싱싱하니까 꼭 드셔보세요.